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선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 주가가 폭등한 이유와 이번 폭등이 단순 테마인지 아니면 테슬라에게 있어 구조적 전환점인지에 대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우리가 꼭 판단해야 할 질문이 테슬라의 반등이 이번이 시작인지 아님 또 다시 떨어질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으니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사일 뉴욕 증시 마감 직전 일론머스크가 X에 글을 남겼습니다. 에이아이 파이브 칩은 이미 테슬라 차량에 탑재됐고 에이아이 식스 칩도 개발 중이다. 이 말 한마디에 테슬라 주가는 단 하루 만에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 사백십칠 달러까지 치솟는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왜 시장이 이렇게까지 흥분했는지 다들 알고 계신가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테슬라가 더 이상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회사로 변하고 있다라는 증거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이번에 아주 중요한 계획을 하나 공개하였습니다. 테슬라는 매년 새로운 에이아이 칩을 설계해 양산한다라는 계획이죠. 이건 자동차 업계에서는 전례가 없는 전략입니다. 심지어 엔비디아조차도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주기인데 테슬라는 아예 십이 개월 고정 계획을 내놓은 겁니다. 현재 라인업을 보면 에이아이 포는 모든 에프에스디 차량에 탑재가 되어 있고 에이아이 파이브는 테이프아웃이 임박했으며 이미 일부 차량에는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는 에이아이 식스는 삼성전자와 함께 미국에서 생산을 목표로 개발에 착수했죠. 즉 테슬라는 차량용 칩, 로봇용 칩, 데이터 센터용 칩을 모두 자체 개발하며 에이아이 생태계를 스스로 통제하려고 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장기적으로 테슬라가 다른 모든 에이아이 칩들을 합친 것보다 많은 칩들을 만들 것이라며 에이아이 시장 점유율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 목표라고도 발언하였는데요. 테슬라가 이렇게 에이아이 칩에 목을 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에프에스디, 옵티머스 로봇, 사이버캡, 테슬라 데이터 센터 이렇게 네 가지는 모두 에이아이 칩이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사업들입니다. 특히 로봇 택시인 사이버캡은 테슬라의 미래 매출 구조에서 단순 차량 판매보다 훨씬 큽니다. 에이아이 칩은 테슬라가 에이아이 분야에서 선두를 유지하게 만드는 핵심 부품이기 때문이죠. 즉 테슬라의 미래는 전기차 판매가 아니라 에이아이 기술 수직 계열화에서 나옵니다. 이게 오늘 시장이 칠 퍼센트가 넘게 폭등한 이유입니다. 이런 흐름에서 멜리오스 리서치의 롭 워트하이머는 테슬라는 반드시 보유해야 하는 종목이라며 세상이 극적으로 변할 것이라고 발언하기도 하였죠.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테슬라의 에이아이 차량, 에이아이 칩 생태계입니다. 즉 지금의 테슬라는 단순 자동차 기업을 넘어서 엔비디아와 애플, 우버를 합쳐놓은 형태로 진화하고 있고 시장은 오늘 그 전환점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지금 테슬라가 하고 있는 건 단 한 번의 반등이 아니라 기업 구조 자체를 재정의하는 작업입니다. 에이아이 칩 개발, 로보택시, 옵티머스, 에이아이 수직 계열화 등등 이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 변동성이 있을지라도 테슬라는 결국 다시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같은 장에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요즘 시장 정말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금리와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주식은 계속 오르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투자를 하고는 싶은데 도대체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들이 대다수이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장일수록 돈이 도는 방향을 우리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면 이런 불안정한 장에서도 누군가는 조용히 큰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죠. 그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은 뭘까요? 장의 흐름을 읽는 눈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코로나가 유행하는 시기엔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는 회사의 주식이 폭발적으로 올라갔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공언하였을 땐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였습니다. 이렇게 자본은 항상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변화하고 짧은 시간 내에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그렇다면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 어떤 것이고 자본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지금 세상은 단순한 기술 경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데이터 전쟁을 하고 있죠. 에이아이가 발전하려면 결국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학습시키는 공간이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에이아이의 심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데이터 센터 확보 전장에 뛰어들었어요. 테슬라와 엔비디아, 구글과 삼성 등등 전 세계적인 회사들이 데이터 센터에 목을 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에이아이의 경쟁력은 모델이 아니라 인프라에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좋은 인공지능을 만들어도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없으면 그건 이론일 뿐 시장에서 돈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챗지피티가 전 세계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그 뒤에 수천 대의 지피유가 돌아가는 데이터 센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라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 기술 그리고 초고속 네트워크 반도체가 필요하죠. 단순 소프트웨어 사업이 아니라 반도체와 전력, 인프라와 냉각 장비 등 모두 얽혀있는 복합 산업이에요. 이걸 잘 이해해야 우리가 앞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가 보이게 됩니다. 딱 그럼 최근 시장에서 데이터 센터 관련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장비 기업인 버티브를 확인해 볼까요? 삼 년 동안 천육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년 만에 이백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린 에이아이 반도체 테스트 기업도 있습니다. 어드반테스트죠. 이 외에도 굉장한 수익률을 올린 기업들이 많은데 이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와 테슬라와 같은 대형주들이 성장할 때 함께 커지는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대형주들은 이미 충분히 오른 상태에서 수익률이 제한적이지만 수혜를 받는 이런 서포트 기업들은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를 확인해 볼까요? 테슬라는 지금 에이아이와 로봇 사업을 위한 자체 데이터 센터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와 에프에스디, 옵티머스와 에이아이 기술, 이 모든 기술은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센터 없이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즉 테슬라가 에이아이 사업을 확장할수록 데이터 센터 인프라 기업들의 매출은 같이 폭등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들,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일 년에 각각 오십 퍼센트씩 상승했을 때 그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들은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에이아이칩과 슈퍼컴퓨터, 로봇 사업을 넓힐수록 그걸 돕는 반도체와 냉각, 전력 인프라 기업들은 테슬라의 상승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시장 자금이 실제로 움직인 방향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 이티에프를 사들이는 이유도 테슬라, 엔비디아 중심의 에이아이 시장이 결국 인프라 전쟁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흐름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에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되 그들이 성장할 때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을 우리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야 합니다. 이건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제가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실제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수혜 종목을 오픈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신 후 파란색 링크를 눌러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주시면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무료로 수혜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선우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고 받아보셔도 되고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이 정말 오르는지 확인만 해보신 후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셔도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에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단순한 기술 싸움이 아닙니다. 전력 싸움, 데이터 싸움, 그리고 속도 싸움이에요. 에이아이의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그 속도를 감당할 수 있는 인프라 기업이 다음 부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